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에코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 마이너스 삼 점 구육 퍼센트 빠지면서 사만 칠천삼백오십 원에 금요일날 종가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거래량 한 백이십일만 주 정도 터졌고, 전체적으로 이차전지 섹터는 굉장히 좀 업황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뭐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이제 중국에서 리튬 광산 감산 소식에 이제 이에스에스 업황 호조 소식까지 나오면서 수급이 이제 최근에 좀 강하게 바닥권에서부터 올라오고 있었는데, 금요일날에 이제 대주주 요건이나 양도세 부분 때문에 조금 시장이 눌리면서 같이 눌렸습니다. 삼 점 구육 퍼센트가 눌렸다라는 거는 우리나라 지수 포지션 하락보다도 덜 빠진 거기 때문에 코스닥이 사 점 영삼 퍼센트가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양도세 부분에 대한 게 민주당 쪽에서도 계속적으로 이 금액을 십억 원 선이 안 된다, 올려야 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 또 이제 이거를 조금 유예시키는 방향 쪽으로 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번 주는 조금 반등선이 나오지 않을까, 저 부분에 대한 리스크 부분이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걸 보고 있고, 이제 이슈성으로 봐서는 십이일 날짜에 이제 우리나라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가 만나가지고 정상회담을 할 걸로 보입니다. 이제 가장 먼저 이제 항상 부각이 되는 게 지금 금요일 날짜에도 올라갔었던 것처럼 조선 섹터가 먼저 조금 부각을 받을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차적으로 들어가는 게 이제 자동차 관세. 사실 요번에 관세가 십오 퍼센트 정도로 결론이 났었는데, 자동차 쪽에서는 뭐 정의선 회장이 이제 미국에 갔던 것처럼 십삼 점 오 퍼센트를 좀 원했었습니다. 근데 어, 미국 측에서 이제 얘기를 했던 게 동일하게 하자, 이게 자동차만 또 이렇게 할 필요는 없지 않냐, 이런 식으로 나왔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십오 퍼센트로 동결 처리가 났는데, 이 부분에 대한 거를 이제 자동차 쪽에서나 이차전지 쪽에서는 계속적으로 십삼 점 오 퍼센트로 좀 낮추는 거를 좀 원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보면은 확실히 딱 이, 이차전지 쪽에 시장은 두 가지로 나누는 것 같습니다. 뭐냐면 이에스에스를 취급하는 회사하고 이에스에스를 취급하지 않는 회사가 완전히 좀 갈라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해졌던 이유가 이제 이에스에스를 뭐 이차전지 섹터에 대한 전체적인 업황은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주문건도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수출 데이터도 올라가고요. 그리고 단가 부분도 막 올라갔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이에스에스를 취급을 하는 회사들은 올해부터 해서 흑자 전환 처리나 영업이익률이 많이 올라갈 걸로 보이고 있고, 여기는 이제 그 후에 이제 날 말 그대로 일 년 정도 뒤에 이제 그 반영 처리가 이거 업황 전환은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은 그 후에 좀 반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에코프로도 뉴스까지, 오늘은 좀 뉴스를 많이 볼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주말에는 어쨌든 시장 상태가 막 진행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수급적인 측면이나 뭐 그런 것보다는 요번 주에 대체적으로 어떻게 이차전지 시장이 좀 진행이 되고 있고, 에코프로는 거기에서 좀 어떤 영향을 받을 것이며, 그리고 나는 요번 주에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겠다, 만약에 주가가 빠지면 잡아야 되는 건지 아니면 조금 지켜봐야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그래도 이제 수급 상태나 차트부터 먼저 좀 체크를 해드리면 분봉상으로 먼저 보, 보도록 할게요. 아직 이평선에 추세선이 무너지지 않았다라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약간의 하락 처리가 이 정도 나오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이거는 월요일날 내일이면은 빠르게 반등 처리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추세적인 뭐 하락 처리로 전환이 나왔네 라고 할 때는 아닌 것 같고, 거기다 워낙에 이거는 개별 기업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시장에 대한 문제였기 때문에 이 정도는 크게 문제가 안 될 것 같고, 아직까지도 상단과 하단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가격적인 측면에서 올리는 포지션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갉아먹는 투자를 좀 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것도 수익률이 좋기는 해요. 근데 이거는 타점 부분을 잡는 게 굉장히 좀 힘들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이렇게 저점 테스트 구간에 왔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께서도 이 매수가를 좀 잡아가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투자자분 일봉상으로 봐도 지금 이 에코프로가 꺾일 만한 종목이 아니라는 게 보시면은 요즘에 가장 중요한 게 어쨌든 거래량적인 측면하고 수급적인 측면 아닙니까? 근데 신용잔고가 이렇게 바닥권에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결국에는 이 종목이 반등 처리를 하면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장대 양봉 형태로 주가를 쫙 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최근에 보시면 오비브이 수치까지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오비브이 수치가 고개를 들면은 여러분들 어떤 걸 나타내는지 아시죠? 말 그대로 여기 핵심 물량 처리가 뭉쳐져 있는 이십이만 칠천 원에서부터 십삼만 오천 원에 해당하는 여기 있는 물량이 여기죠. 여기까지. 네, 여기 있는 물량이 이 구간으로 매수세가 들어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자, 오비브이 수치가 올라간다라는 거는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주가를 뺄 때 하방에서 받아주는 수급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기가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뭐 만약에 그냥 이 오비브이 수치가 안, 안 올라가고 같이 빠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십 퍼센트에서 뭐 하한가까지도 가잖아요. 근데 이렇게 빠질 게 뭐 삼 퍼센트에서 뭐 사 퍼센트 정도 빠지고 나서 밑에서 나머지 물량을 다 받아 먹는다라는 거고요. 이 신용잔고가 올라온다라는 거는 어쨌든 간에 이렇게 받아먹는 물량이 있으면은 업황 전체적인 부분에서 수급상의 turnaround가 나오기 때문에 주가를 다시 한번 반등시킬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때 신용잔고가 살아있다라고 하면 이건 장대양봉 형태로 해서 하락 처리가 나왔던 거를 빠르게 회복을 하면서 상승 탄력으로 전환 처리가 나온다라는 거를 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락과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봤을 때 지금 추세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훨씬 더 세다라는 걸 볼 수 있고, 수급적인 측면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이 거래량을 보시면 양봉 캔들에서의 거래량이 음봉 캔들에서의 거래량보다도 훨씬 더 많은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보시면 그러잖아요. 이런다라는 거는 매수세에 대한 수급이 이 매도세에 대한 수급보다도 훨씬 더 세다라는 걸 나타내고 있어요. 여러분들 매수세 때에 대한 거래량적인 측면이 매도세에 대한 거래량적인 측면보다 더 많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수급상으로 봤을 때 올리려고 하는 포지션에 대한 대기자금이 내리려고 하는 포지션에 대한 대기자금보다 훨씬 더 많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에서 지금은 담아야 될 타이밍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 보도록 하면은 우선 외국인 기관 금투 쪽에서 매도세를 때렸어요. 금투는 담았는데 외국인하고 기관 쪽에서 이거래 연속으로 매도세를 때렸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외국인은 에코프로가 안 좋아가지고 매도세를 때린 건가? 이거에 대해서 question mark를 갖고 계셔야 돼요. 그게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보면 이차전지 섹터에서 여기 엘지 엔솔이나 삼성 에스디아이 대장주만 좀 보도록 하더라도 매도세를 때렸어요. 특히나 엘지 엔솔 같은 경우에는 어, 매수세를 또 때린 부분도 있거든요. 여기는요. 그쵸? 자, 그러니까 이차전지 업황 부분이 나빠졌다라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수급 상태로 봤었을 때 어쨌든 이차전지 섹터를 바스켓에 좀 담았고 지수를 누르면서 숏 포지션에 대한 것도 어쨌든 매도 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차전지 섹터하고 반도체하고 전체적으로 누른 거거든요. 근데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외국인들은 결국에는 지수를 갖다가 지금 상방으로 잡고 있어요. 선물 포지션을 보면은 외국인들의 롱 계약권의 계약수가 만 칠천 계약권을 넘어간다는 거는 우리는 무조건적으로 지수를 상방으로 올릴 거야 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차피 매도세를 때린 종목에 대한 거는 시간에 대한 싸움이지 이번 주나 다음 주에 대한 싸움이지 그냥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자, 기관들이야 어차피 이제 외국인들이 매도세를 때리니까 본인들이 여기서 매수세를 잡아줘 버린다라고 하면은 아무것도 뭐 좋은 것도 없잖아요. 신용 반대 매매도 나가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저가 매수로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기 때문에 기관들은 그냥 같이 따라잡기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외국인들이 매수세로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신용잔고가 살아있어요. 그쵸? 근데 기관들이 여기서 또다시 따라잡기 투자로 매수세를 해줘요. 그럼 개인들은 물량이 살아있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렇게 빠질 때 이 공포감에 의한 거를 내가 공포감인지 아니면 변동성인지를 정확하게 아시고 추적하셔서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제가 그래서 여기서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제는 포지션 부분 말씀드릴게요. 우선은 이 구간에서는 매수가를 가져가는 게 맞아요. 이 구간에서는 정확하게 매수가를 가져가시고 이 십삼만 오천 원까지를 우선 올해의 상승폭에 대한 상단으로 보세요. 왜 그러냐면 우선은 이십이만 칠천 원에서부터 십삼만 오천 원까지는 뉴스상으로나 지금 가이던스로나 봤을 때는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이나 에코프로 머티나 전체적으로 다 흑자전환 처리가 나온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 흑자전환 이미 나왔죠. 이제 실적 부분이 굉장히 좋아진다는 내용이 나와요. 여기도 보시면 뉴스에서도 오늘 하나 보여드리면은 에코프로비엠 이 분기 영업이익 이백 퍼센트 증가 전망, 유럽 전기차 시장 급성장 해가지고 에코프로비엠 매출 칠십 퍼센트가 유럽, 오, 유월 유럽 전기차 판매량 증가. 근데 여기에서 또다시 뭐가 있어요? 하반기 때 헝가리 공장 있잖아요. 여러분들 하반기 때 이 헝가리 공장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매출액 부분이랑 영업이익 부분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특히나 헝가리 공장에서 뭐 들어가요? 여러분들 씨에이티엘에 대한 공급계약건이 들어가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삼성 에스디아이 건하고의 추가 수주건이 있잖아요. 그럼 결국에는 가동률 올라간다는 거기 때문에 영업이익률 더 좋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 밑에 뉴스를 잠깐만 좀 읽을게요. 증권가는 에코프로비엠 비중, 매출 비중 칠십 퍼센트 차지하는 유럽. 유럽이 어디입니까? 사, 그 삼성 에스디아이 쪽인데 비엠더블유, 아우디 말하는 거잖아요. 전기차 판매량의 증가에 따라서 지난해보다 두 배 이상 영업이익을 가져간다 해가지고 삼 분기하고 사 분기 영업이익 역시 백육십구억 원, 백칠십일억 원 전년 대비 흑자 전환할 것으로 보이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뭐 아우디랑 비엠더블유 얘기도 있고 막 그럴 거긴 한데, 어쨌든 간에 전체적으로 봐가지고 이렇게 캐파 부분이 증가 처리가 나오면서 영업이익률이 나오는데, 우리가 또 이 뭐가 있죠? 인니에서 광물 부분에 대한 직접 공급이 있잖아요. 그러면 뭐가 올라간다라는 겁니까? 영업이익률이 올라간다라는 거잖아요. 이것 때문에 최근에 나왔었던 이 전환사채 부분에 대한 거를 시작 진행을 하면서 그 돈을 투자했었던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거에 대한 이제 회수 기간이 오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좀 이 부분을 보셔야 될 거라고 봐요. 근데 우선은 저게 저런 부분이 숫자적으로 완전히 나와야지 저는 이, 이 구간을 돌파할 수 있다고 봐요. 숫자적으로 찍히지 않는 상태에서 돌파, 수급상만으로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어쨌든 오비브이 수치가 꽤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 있는 물량들의 평단가가 많이 낮아져 있단 말이에요. 그럼 수급적인 측면으로는 이 십삼만 오천 원 구간을 돌파하면서까지 올려치기는 굉장히 좀 어려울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십삼만 오천 원까지 매물대선이 없는 구간까지죠. 여기까지 보시고 여기서 추가 매수세를 굉장히 세게 가져가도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고, 자, 에코프로 이제 뉴스를 좀 보시면 최근에 그 도요타 같은 경우에도 미국 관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생산량이 일천만 대로 상향 조정 처리를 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전기차 판매가 안 나가질 않아요. 그러면서 이에스에스 공략 본격화해가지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 테슬라 추정 업체가 육조 계약, 에스케이온. 에스케이온이 어디죠? 최근에 보면은 여기에 있어요. 에스케이 이에스에스 시장 점령 해가지고 에스케이가 딱 나가니까 어디하고 계약건을 했죠? 여러분들 아시겠죠? 아시겠지만 에스케이는 에코프로에서 이에스에스 부분에 대한 거에 기본 광물 부분을 가져갑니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어차피 에스케이온이 잘 나간다라고 하면은 에코프로가 가져갈 수밖에, 잘 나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최근에 또 에스케이온이 에코프로 인호하고 육천만 톤, 육천 톤의 계약건도 나왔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에스케이온은 에코프로한테 이 부분에 대한 공급적인 부분을 리튬, 다 리튬이죠. 그러니까 에코프로가 이것 때문에 인니 부분에 대한 광산 부분을 인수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실질적으로 조금 조금씩 말 그대로 숫자적으로 찍히려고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에코프로는 이렇게 하면서 어떤 걸 진행을 하겠습니까? 지금 보면은 에코프로 비엠이 영업이익 부분이 이 분기 때도 흑자가 지속된다라고 하면 뭘 신청한다고 했죠? 코스피 이전 상장을 신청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에코프로는 당연히 뭐 양극재에 대한 수출 데이터 가격이나 그리고 말 그대로 리튬 부분에 대한 영업이익률이 떨어지면서 진짜 에코프로 회장님께서 말했던 것처럼 십이조 원에 달하는 매출액을 갈 수 있는 방향으로 갈 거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지만 최근에 시장이 전체적으로 다 이슈성 그리고 테마성에 의해 가지고 움직이는 시장이 굉장히 세졌어요. 근데 이때에 이차전지 섹터에 대한 업황이 이렇게 좋아진다라고 하면서 코스피 이전 상장 부분에 대한 내용이 나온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게 한 큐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삼만 오천 원까지 매물대선이 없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이슈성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분명 뭐 이 이후에 헝가리 공장에 대한 씨에이티엘 공급 계약건이랑 테슬라 부분에 대한 소재 부품사로 에코프로비엠이 들어갔다는 거 저번에 뉴스에서 확인을 해드렸잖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고객사 명단에 있어요. 그 부분도 있긴 하겠지만 우선적으로 먼저 진행하는 내용 부분으로 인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다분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먼저 잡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이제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하고 이런 실시간 내용, 그리고 이 기업에 대한 매수 타점이나 또 매도 타점, 이런 진행 상태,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좀 남들보다 빠르게 좀 먼저 알고 싶고 또 잡고 싶고 정확하게 좀 대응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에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드리는데, 이거를 좀 잠시만 좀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 종목명 한화오션, 제가 굉장히 한화오션을 오랫동안 여러분들 채널 안에서 추적을 해드렸던 거 아실 거예요. 근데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사실 주가가 좀 많이 오르긴 했지만 그래도 최근에 보면은 트럼프하고 이재명 대통령 정상회담을 진행하면은 분명히 이 조선 부분이 가장 먼저 움직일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우리는 한국과 훌륭한 관계 하면서 조선소를 방문하는 방안도 검토 중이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조선 섹터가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제가 영상으로도 올려드릴 텐데 어쨌든 이렇게 종목명 보내드리고 매수가나 비중이랑 매도가까지 전부 다, 다 발송 처리해드립니다. 그래서 매도는 몇 퍼센트를 해야 되는지도 보내드리는데 이거를 제가 칠월 칠일 날짜에 발송 처리해드려서 전량 매도를 하는 데까지는 한 육 일에서부터 한 십 일 정도 안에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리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 예상 수익률, 이 날짜, 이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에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장의 변동성과 대응 부분에 반드시 타점 부분을 좀 정확하게 잡으셔가지고 남들보다 좀 빠르게 투자를 하시는 거를 가져가시기 바라고, 자, 제가 이제 계속적으로 시장 상황하고 이 에코프로 이차전지하고 개별 기업을 연관시켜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어차피 이차전지 시장은 다 value chain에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광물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 그 광물을 공급 처리해서 양극재랑 음극재랑 전해액을 생산하는 기업, 그러면서 전기차 배터리를 생산하는 기업, 그리고 전기차를 가져가는 기업, 이 전기차 판매량이 줄어들면 전체적으로 영향을 받고 전기차 판매량이 올라가면은 전체적으로 또 영향을 받습니다. 광물 가격이 떨어지면은 전체적인 또 영향을 받고 광물 가격이 올라가면은 또 전체적으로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는 게 탄산리튬 선물 가격이 올라가는지 광물 가격이 올라가는지, 그럼으로 인해서 양극재에 대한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지 전기차 판매량이 올라가는지를 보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요타 부분 굉장히 판매량 올라가고 현대기아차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자, 근데 최근에 보면 제가 탄산리튬 선물 가격 매일매일 보내드리잖아요. 보여드리잖아요. 올라가죠? 그러면 양극재 수출 데이터 부분에 대한 것도 올라가면은 전체적 가격 정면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차전지는 업황이 지금 꺾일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러면 대장주격인 에코프로는 여기에서 잡으시는 게 맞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에코프로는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보시면은 이게 제가 칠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어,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에프디에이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아이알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팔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숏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열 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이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육십육조 원에서부터 육십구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올-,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와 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캐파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 삼공구일에 예, 삼공구일에 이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